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8월 2일에 열리는 여자 월드컵 오후 19시 자메이카 대 브라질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자메이카 대 브라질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자메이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자메이카는 현재 피파 랭킹 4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라질은 현재 피파 랭킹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메이카는 이번이 두 번째 월드컵 본선 진출입니다. 지난 대회에서는 조별리그 3전 전패 1득점 12실점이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마감했는데 이번 대회도 큰 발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같은 대륙의 파나마가 한 조에 속해 첫 승점, 나아가 첫 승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게 유일한 희망입니다. 첫 경기에서 프랑스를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등 꽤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브라질은 남자 대표팀과 마찬가지로 여자 월드컵 본선에도 개근했습니다. 첫 두 번의 대회에서는 조별리그 탈락에 그쳤지만 이후 6개 대회 연속 토너먼트에 진출했고 준우승과 4강도 한 차례씩 달성했습니다. 올해 A매치에서도 일본 1대0, 독일 2대1 등을 잡는가 하면 잉글랜드 1대1, 미국 1대2 등 세계 최정상급 팀들을 상대로도 선전했습니다. 브라질의 전설 마르타의 마지막 월드컵입니다. 마르타는 부상으로 출전 가능성이 반반이지만 데비냐, 캐롤린 등 다른 선수들의 면면도 화려한 상황입니다. 두 팀은 2019년 월드컵에서도 한 차례 맞붙었는데 브라질이 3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월드컵 본선에서 약팀들을 만나면 확실한 수준차를 보여온 브라질입니다. 16강에서 독일을 피하기 위해서도 조 1위 자리가 중요합니다. 자메이카가 프랑스와 0대0으로 비기면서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같은 이변이 재차 반복될 가능성은 높지 않겠습니다.
다득점 양상 속 브라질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브라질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볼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볼락, 두 볼락, 세 볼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